오늘 준비한 고기부터 보시죠. 코스트코에서 구입한 부채살 스테이크입니다. 미국산 초이스 등급의 냉장 소고기이고 백 그램에 이천 원도 하지 않는 저렴한 가격입니다. 부채살은 가운데 힘줄이 얇은 것을 고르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코스트코를 금요일 밤 늦게 갔더니 좋은 부채살은 이미 다 골라가셨더라고요. 힘줄은 좀 아쉽지만 그래도 두께나 마블링은 꽤 괜찮죠? 스테이크 구울 때 버터 끼얹는 거 많이 보셨죠? 당연히 수비드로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버터와 함께 진공 포장하면 되는 거죠. 고급 레스토랑에서는 이때 허브 버터를 많이 만들어 쓴다더군요. 그때 문득 악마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야, 땅콩버터는 안 돼? 땅콩버터도 이름이 버터니까 되긴 되겠지? 묵고 누텔라가! 누텔라는 버터 안 들었는데? 아무튼 수비드 스테이크 버터 챌린지 지금 시작합니다. 세 개의 부채살에 동일하게 소금과 후추만 뿌려줍니다. 평소라면 허브를 꼭 쓰지만 오늘은 넣어두겠습니다. 첫 번째는 비교를 위한 일반 버터 스테이크입니다. Unsalted, 무염 버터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땅콩 버터입니다. 세계 판매 일 위인 스키피의 슈퍼 청크를 준비했습니다. 생각보다 실제 땅콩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은 향이 고급스럽고 형태감이 있는 느낌입니다. 악마의 잼, 누텔라입니다. 개인적으로 단 건 좋아하지만 초콜릿류는 평소 잘 안 먹습니다. 열자마자 단 냄새가 확 나고요. 확실히 많이 끈적거리기 때문에 바르기도 힘들었습니다. 맛있는 것 플러스 맛있는 것인데 왜 이렇게 공포스러울까요? 두려움을 가득 안은 채로 지금부터 수비드를 시작합니다. 조리가 끝난 고기들을 꺼냅니다. 버터는 예상대로 노랗게 잘 녹아서 퍼져 있고요. 수비드 스테이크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땅콩 버터는 아직 덩어리가 남은 모습입니다. 더 높은 온도나 긴 시간에도 수비드로는 녹아질 만한 게 아닌 것 같았습니다. 팩을 열자마자 땅콩의 향이 확 돕니다. 깨끗한 모습이고요. 진공백 안에 남은 땅콩 버터는 일단은 남겨두겠습니다. 누텔라도 약간의 덩어리는 남았지만 전반적으로는 녹아서 스테이크 전체에 퍼져 있습니다. 초콜릿색이 짙게 배었습니다. 고기와 초콜릿, 생전 처음 보는 조합에 몸서리가 쳐집니다. 다른 향은 다 덮어지고 누텔라 향만 강하게 납니다. 간단히 땅콩버터와 누텔라를 긁어낸 뒤 시어링을 위해 이동하겠습니다. 팬도 좋고 오븐도 좋지만 저는 뭐니뭐니 해도 직화를 제일 좋아합니다. 겉부분이 좀 타긴 하지만 돈 받고 팔 것도 아니고 그냥 신나게 화염방사기로 겉면을 지져버립니다. 누텔라 스테이크 잘 구워졌다. 수비드 스테이크답게 아주 균일하게. 약간 칼이 들어가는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피넛버터 스테이크 갑니다.
음. 피넛버터도 달잖아요. 단맛이 하나도 없어서 처음에 너무 낯설었어요. 도리어 뭔가 더 좋아졌어요, 풍미가. 이거랑 비교가 안 돼요, 뭔가. 아니, 견과류에서 오는 그런 고소한 게 이게 밴 건 같은 느낌도 들고요. 부정적인 느낌, 단 느낌, 어색한 느낌은 일절 없어요. 아까 팩에 남아있던 피넛버터, 사실 이게 소스죠. 이 소스에다가 대놓고 한번 먹어볼게요. 이만큼 아예 떠서 거의 소스 범벅으로. 아, 이거 맛이 되게 좋다. 와, 되게 괜찮다 이거. 엄청 풍부해요. 이 견과류의 맛이 배어가지고 많이 놀랐어요. 생각해보니까 고기에 견과류 뿌린 게 맛 없을 리가 없잖아요. 먹고 나서 보니까 피넛버터의 모든 조합이 고기를 더 맛있게 해주는 것만 모여있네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누텔라 스테이크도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어... 아, 맛없어 할라 치면 탁 맛있는 게 튀어나오고, 어, 맛있어 할라 치면 딱 맛없는 게 튀어나오고 이런 느낌인데, 일단 단맛이 피넛버터처럼 스며들고 녹아들지 않아요. 기분 좋은 단맛이 아니라 인위적이고 섞이지 않는 나쁜 단맛만 남아있어요. 누텔라가 설탕 폭탄이잖아요. 고기에다 연육작용을 한 것 같아요. 엄청 부드러워요. 고기 자체의 질을 높였지만 기분 나쁜 단맛은 겉면에 그대로 남아서 다소 불쾌하게 만든다. 컬러가 별로야, 컬러가. 이렇게.
No, God!
육식맨의 수비드 스테이크 버터 챌린지, 오늘의 한 줄 요약입니다. 땅콩 버터는 되고 누텔라는 안 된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채널 구독자가 오만 명이 되었습니다. 믿어지지 않는 행복이자 영광입니다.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Thank you!